백사십 년 동안 미완성인 성당이 있다면 믿으시겠나요? 바로 그 전설의 건축가 가우디의 이야기입니다. 안토니 가우디, 스페인 바르셀로나를 전 세계 여행객들의 성지로 만든 건축 천재죠. 특히 사그라다 파밀리아는 천팔백팔십이 년 시작된 이후 아직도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. 자연에서 영감을 얻은 곡선과 독특한 장식은 현대 건축의 한계를 뛰어넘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. 카사 바트요, 카사 밀라 등 기괴하면서도 아름다운 건물들도 그의 손에서 탄생했습니다. 하지만 정작 가우디의 최후는 어이없게도 전차 사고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천구백이십육 년 거리에서 전차에 치인 뒤 신원이 늦게 확인되어 충분한 치료를 받지 못했고 결국 세상을 떠났습니다. 백사십 년째 이어지는 사그라다 파밀리아 건축, 그는 그 완성된 모습을 보지 못했죠. 자연을 건축에 담아낸 가우디의 상상력. 만약 그가 더 오래 살았다면 사그라다 파밀리아는 지금쯤 완공되지 않았을까요? 더 많은 역사 속 인물들의 숨겨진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